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정말 정말 멋있잖아요. 그쵸? 멋있게 믿어요. 진짜 우리 세상 사람들 진짜 멋없게 믿는 사람 많아요. 멋없게 믿는 게 뭐냐? 나를 위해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 진짜 많아요. 기복신앙 또는 율법주의 그런 것도 많아요. 나를 위해서. 아, 나 성공하고 싶으니까, 나 돈 벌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봤을 때는 그 이해 안 가죠. 근데 생각보다 너무너무너무 많아요. 그건 이제 교회도 있고 뭐 다른 종교도 거의 그런 게 많죠. 그게 멋있나요? 멋 없죠. 진짜 멋있는 거는, 진짜 멋있는 믿음은 뭐냐, 여러분들 잘 기억해야 돼요. 이 멋있게 믿어라는 여러분들 수장절인데 이게 뭐냐? 하나님의 나라 이루는 거. 여러분들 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내가 가는 곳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 믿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임한 그 자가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알겠죠? 그래서 진짜 멋있게 믿어요. 여러분 멋있잖아요. 우리 세상 사람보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세계관을 갖추는 거예요. 올바른 세계관. 세계관이 뭐냐면 여러분들 어저께 PPT를 좀 주의 깊게 본 사람 알겠지만 우리가 보는 거, 듣는 거, 읽는 것, 모든 것들이 우리의 생각, 마음 곳에 다 깊은 곳에 무의식 속에 잠재의식에 다 들어와요. 우리가 그냥 주의 깊게 본 것도 들어오고 스쳐 지나간 것도 들어오고 누가 말하는 것도 다 들어와요. 뭐 스스로 걸릴 수도 있겠지만 이게 점점점 쌓이다 보면은 내 안에 세계관을 딱 만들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사람들 자기 생각 바꾸기 진짜 쉽지 않죠. 우리가 야 이렇게 설득시켜도 그거 안 듣고 어떻게 하냐면 왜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 이제 그쵸, 말투나 그런 걸로 이렇게 뭐라 하잖아요. 그 안 듣고 모든 사람 다 그래요. 어쩔 수 없어요. 왜냐, 자기만의 세계관이 있으니까 이건 바꾸기 쉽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세계관을 갖고 있냐면 잘못된 사단이 가져다 준 세계관을 갖고 있어요. 사단한테 완전 잡혔어요. 근데 우리는 어떤 세계관을 갖고 있어야 되냐?
구원관. 여러분들 이거 진짜 갖고 있어야 돼요. 계속 구원을 강조하는 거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이게 여러분들의 세계관이 돼야 돼요. 더 이상 난 사단에 잡힌 자가 아니다. 나는 운명에서 완전히 해방받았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게 여러분들의 세계관을 갖춰줘야 돼요. 여러분 세계관을. 좀 세계관이 어려운 말인데 뭐 나중에 점점 점점 더 이제 알게 될 거예요. 그다음에 가치관. 내가 무엇에 가치를 두고 있느냐. 난 무엇을 더 가치 있게 여기냐. 이건 뭐냐면 소유관이죠. 소유관. 소유하고 싶은 거. 아, 이거 갖고 싶어. 저거 갖고 싶어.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놀러 가는 거. 그쵸? 주일에 얼마나 놀러 가고 싶어요. 또 친구들 만나는 거. 돈 벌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모든 것들이 이제 그들의 소유관이죠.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죠. 우리는 여러분들 딱 잡고 가야 돼요. 아, 교회. 내가 정말 가치 있게 여겨야 되는 것은 이 교회다. 꼭 다민족 교회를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복음 가진 이 교회, 복음 가진 이 교회 하나가 한 지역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거예요. 우리가 가치 있게 여겨야 될 거는 복음 가진 교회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뭘까요? 종말관. 이거는 진짜 유튜브에 가면은 너무나 많은 얘기들이 있어요. 그쵸? 우리 죽어서 귀신으로 된다. 그쵸? 뭐 죽어서 다른 것으로 환생한다. 네, 사후세계. 그쵸? 다 그거 믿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진짜 믿고 있어요. 진화론도 믿고 있고 여러 가지들. 근데 네, 내세관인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아까 얘기한 사후세계, 천국과 지옥. 근데 중요한 거는 뭘 믿어야 되냐면 우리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성경 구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여러분들 복음이 전 세계에 증거된 후에야 그제야 끝이 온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게 여러분들 가져가야 될 종말관, 내세관이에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거, 죽어서 다시 환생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빙하가 녹아서 멸망하거나 또는 운석이 와가지고 충돌해서 멸망하거나, 그쵸? 그런 것도 많잖아요. 근데 우리는 아니다. 아, 이 천국 복음이 온 세상 증거된 후에야 그 자리 끝이 온다. 자, 알겠죠, 여러분들?
1. 그리스도 3. 하나님 나라 8. 성령 충만 더 필요한 게 있나요? 복음으로 시작해 그 내용을 찾고 내 힘이 아닌 주가 하시는 인도를 받는 Remnant 1. 그리스도 3. 하나님 나라 8. 성령 충만 더 필요한 게 있나요? 복음으로 시작해 그 내용을 찾고 내 힘이 아닌 주가 하시는 인도를 받는 Remnant 1 3 8 1 3 8 예. 어디에 있어도 성령 인도 내 힘이 아닌 성령 충만 1 3 8 1 3 8 예. 하나님이 계획하신 여정 속 Remnant의 오늘.